글씨가 하나도 없다? 글씨가 하나도 없어. 그럼 뭐만 있을까? 그림. 그래서 글씨 모르는 친구들도 같이 볼 수 있어. 아는데 그래도 그림만 보면은 다르게 보일지도 몰라. 여기에 그리고 누가 있어? 북극곰이 있어? 얘 북극곰 아닌데 자세히 봐봐. 얘 북극곰 아닌데. 코끼리. 코끼리가 뭐 들고 있어? 코끼리 뭐 들고 있어? 잘 봐봐. 여기 남자친구야. 여기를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돼. 여기에 코끼리가 뭐 들고 있어? 자, 뭐 들고 있는지 이제 안을 살펴볼 거야. 알았지? 이게 책이 한 권밖에 없고 작으니까 여기를 잘 집중해서 봐야 돼. 그리고 글씨를 선생님이 읽어주지 않으니까 친구들이 보면서 이야기를 해줘야 돼. 그래야 무슨 이야기인지 알 수 있어. 알았지요? 아, 대답이 하나도 안 들리네. 네, 잘 대답해줘야 돼요. 이거 무슨 색이야? 노란색. 노란색 안에 뭐가 들어있어? 노란색 배경에? 검은색이 들어있어. 자, 넘겨볼게, 이제. 우와, 이건 뭐야? 새가 날아다니네? 여기 뭐가 있어? 코끼리가 뭐 하고 있어? 책을 보고 있어? 책을 보려고 책한테 다가가고 있네? 하늘에는 뭐가 있어? 어? 새가 있어. 새가 날아서 날아서 뭐가 되고 있어? 책이 되고 있어. 우와, 이제 무슨 색이 됐어? 파란색이 됐어. 왜 파란색이 됐을까? 파란색이라서? 몰라, 자도 잘. 코끼리 기분이 변했나 봐. 자, 코끼리가 뭐를 이제 잡았어? 손에? 책을 잡았어. 책을 잡고 눈은 어디로 가 있어? 뭐 보고 있어? 걸어 다니는데 책을 보고 걸어 다니고 있어. 이제 무슨 색이 됐어? 보라색이 됐어. 보라색 책을, 아, 보라색인데 거기에 뭐가 있어? 빨간색 코끼리. 근데 빨간색 코끼리가 나타났는데 하얀 코끼리가 빨간색 코끼리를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왜? 책이 좋으니까. 맞아. 책이 너무 좋아서 빨간 코끼리가 나타난 것도 모르나 봐.
우와, 이제 무슨 색이 됐어? 노란색! 노란색에 뭐가 보여?
빨간색 코끼리.
또 빨간색 코끼리가 있어. 그리고 주황색 코끼리도 있어.
주황색 코끼리.
친구들이 나타났어. 근데 하얀 코끼리, 우리의 하얀 코끼리는 뭘 하고 있어? 책만 보고 있네. 왜 그럴까? 책만 좋아해서. 책에 무슨 내용이 있길래 책이 좋을까? 상상해봐. 무슨 내용의 책이었으면 좋겠는지. 무슨 책? 코끼리에 대한 책? 코끼리 친구에 대한 책일 수도 있어. 또 가보자. 얘들아, 이제 뭐가 보여?
검은색 코끼리랑 하얀색 코끼리랑 빨간색 코끼리랑 사자요.
얘 분홍색 동물들 보여. 분홍색 코끼리도 보여. 그치? 호랑이도 있어. 호랑이. 호랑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호랑이가 나타나면 코끼리는 무서울까 안 무서울까? 코끼리랑 호랑이랑 친구인가? 아니야? 그러면? 코끼리를 잡아먹을 수도 있는데 호랑이가. 우리 코끼리는 어디 갔어? 하얀 코끼리. 뭐해? 하얀 코끼리? 아직도 책 보고 있어? 친구들이 이렇게 많은데도? 너네들 이렇게 책 볼 수 있어? 막 친구들이 찾아왔는데 계속 책에 빠져있는 그런 순간 있었어? 아직은 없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됐어요? 초록색이 됐어요. 초원이 됐네. 어떻게 근데 책을 읽고 있는데 자꾸자꾸 배경이 변할까? 하얀 코끼리 여기 있네. 하얀 코끼리 뭐해? 책 봐. 아직도 책 봐. 오, 그렇구나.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이 배경이 코끼리가 읽고 있는 책의 상상 속의 내용인 것 같아. 지금 얘는 무슨 상상을 하고 있는 걸까? 초원에 가는 상상을 하고 있는 걸까? 잘 모르겠지? 바다에 가는 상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알았어. 이제 한 번 또 넘겨보자. 자, 우리 코끼리 어디 있어요?
어디야?
여기요. 또 뭐해요, 코끼리가? 계속 책을 보네. 무슨 내용일까? 아, 이렇게 보면 눈 나빠지겠다. 걱정이네. 자, 또 이 책은 무슨 내용일 것 같아? 내가 코끼리라면 무슨 내용의 책을 읽고 싶어? 동물 친구들 나오는 책? 오, 책에 나오는 동물들이랑 친해지고 싶구나. 네, 또요.
그래, 표범 나오는 책, 공룡책 읽고 싶어요? 오, 그렇구나. 자, 그럼 또 지나가 볼게. 여기 이제 뭐가 나타났어? 표범이 나타났어. 표범이 나타나면 코끼리는 뭘 하고 있어? 아직도 책을 보고 있어? 안 도망가? 안 무서운가 봐. 책에 빠져있는 것 같아. 어? 표범은 그렇게 다니는데 코끼리는 계속 책만 보고 있대. 이번에는 책 속에 무슨 내용이 나타났을까? 아, 코끼리가 더 크니까 안 무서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코끼리가 거인이 돼가지고 표범을 물리치는 책을 보고 있는 거야? 오, 상상하는 대로 되는 책인가 봐. 어? 그치? 우와! 자, 이번엔 또 무슨 책을 어디 있나? 코끼리 어디 있나? 코끼리 여기 있네. 하늘에 뭐가 생겼어? 새가 생겼어. 새하고 또 뭐가 있어? 표범도 있고 거북이도 있어? 오. 너네들 이 코끼리는 또 무슨 내용을 책을 보고 있네? 펭귄도 있어? 그러네. 친구들보다 책이 좋은가 봐. 이 책 속에 또 무슨 내용이 있을까? 어? 무슨 내용이 있을까? 표범이 나와요. 이거 봐. 이제 어디로 갔어?
바다.
바닷속으로 들어갔어.
거북이.
거북이도 있어. 펭귄도 있고, 또 물고기도 있어.
물고기.
또
물고기.
물고기 있어. 펭귄도, 코끼리가 있어. 이 배경이 무슨 색이 됐어? 파란색이 됐어. 거북이도 있어.
꽃게가 있다.
꽃게가 있어. 그래? 이렇게 책을 읽고 있는데 배경이 막 변하네. 이제 또 가보자. 이제 어디로 갔어? 얼음으로 갔어. 코끼리가 펭귄 집으로 가버렸어, 이제. 오, 펭귄이 엄청 많아요. 펭귄이 엄청 많아요.